저 얘기해 주신 김에 문자도 하나 읽어주시죠.
네, 김은아 님이 보내주셨네요. 요즘 점점 잘생겨지는 동현이 스타트 요정이자 엔딩 요정이 되었는데 소감은요? 센터에서 시작하기 전 무슨 생각을 하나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연예인 같다 질문.
이야. 이야.
그래서요. 어때요?
이게 사실 네, 그래요.
네.
이게 사실 이제 사전 녹화를 할 때 이제 팬분들이 응원을 해주시잖아요.
네.
이제 앞에 딱 쓸 때 밝은 노래니까 미소를 굉장히 많이 보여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팬분들께서 이게 처음에 응원 소리를 듣고 이제 활짝 웃으면서 시작을 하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또 Let Me 노래랑 If 노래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마지막에 둘 다 노래가 나오더라고요, 제 파트가.
네. 어허.
근데 저는 몰랐는데 이제 If 이제 연습을 하기 전에 그 노래를 들었었거든요, 멤버들이랑.
네. 네.
근데 이거 누구냐고 그러니까 너야. 그러니까 아 그래? 나 둘 다 엔딩이구나. 예.
잠깐만. 정말 몰랐다고요?
아 진짜 몰랐습니다.
정말 몰랐다고요?
네, 저는 승민이 형인 줄 알았어요.
네. 어허.
저랑 목소리가 비슷해서 승민이 형인 줄 알았는데 주찬이가 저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승민 군은 본인이 아닌 거 알았죠?
저는 당연히 동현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동현 군이 생각을 했는데.
아, 자, 본인의 목소리를 몰랐다. 오케이, 뭐 엔딩을 두 개나 하다 보니 변하고 미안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.
<laughs> 아닙니다.
그럴 수 있죠. 네.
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
기분만 느껴라.
이해합니다. 이해합니다.
난 언제 엔딩하나.